자리에 함께 앉아 함께 예배드리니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 자리에 온 거 잘한 일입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는 성도 됩시다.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는 성광교회 이룹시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 부활절 예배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따르던 제자들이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여서 모이는 그 현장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 같은 경우에는 직접 손과 옆구리를 만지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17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닌 제자들 가운데도, 11 제자 가운데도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을, 살아계심을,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는 자들이 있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7절 가운데서, 17절에서 제자 가운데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여기 의심이라는 것은 무슨 의심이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의심하는 제자가 있다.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게, 지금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게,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도 지금 살아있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 깨달아야 되는 것은, 여기서 의심이라는 것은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 그 말은 아닙니다. 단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 부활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지금 주님이 살아있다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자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로는 받아들인, 아, 예수님이구나. 예수님 살아계셨구나. 살아나셨구나. 그러나 아직 가슴 깊이 받아들이지 않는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다. 이 부활의 확신이 없다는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심에 역사하시는, 과거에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자기와 함께 하셨던 그 살아계셨던 그 주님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살아계신다는 그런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부활하신 예수님 보기는 보내고 놀랬는데, 부활했다는 것은 알겠는데 과거와 같이 동일하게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그 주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제자들 가운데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머리는 이해했지만 아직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신이 없는 그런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19절 20절에 말씀을 합니다. 먼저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부활에 대한 확신, 주님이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함께한다는 이런 확신이 없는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들을 향해서 예수께서 18절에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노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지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주님이 여전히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참 메시아 되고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확신이 없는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아직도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도 이 전도와 이 선교에 대한 특별한 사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왜 이 전도와 선교에 대한 이 사명을 아직도 확신이 없는 자에게 이렇게 주시느냐는 겁니다. 정말 이 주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에게 이 전도와 선교의 이 사명을 주셔야지 그게 제대로 감당이 되지, 어떻게 전도와 선교를 하면서 주님에 대한 확신이 없는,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신다는 그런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 이런 사명을 주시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이 이런 의심하는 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주님의 일을 하라고 이렇게 사명을 주시는 이유는 아직 예수님의 부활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머리로만 믿고 있는, 가슴으로 실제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는 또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도 의심하는 자에게 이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이 주님의 살아계신, 부활하신 주님, 아직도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다. 먼저 19절 20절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 증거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신자를 만드는 다음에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여서 무엇을 삼으라고요? 제자 삼으라. 이게 전도고 이게 선교라는 거예요. 뭐 굳이 용어를 구분한다면 이 국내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게 하고 세례를 베풀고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여서 제자 만드는 것을 전도라 한다면, 선교는 해외, 국내가 아닌 해외 나가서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하고 세례를 베풀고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이, 그래서 제자 만드는 것이 선교라고 이렇게 좀 구별하기 힘들지만 억지로라도 이렇게 용어를 좀 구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주님의 살아계심에 의해서 지금도 여전히 십자가에 전에 못 박히셨던 전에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함께하고 도와주시고 또 역사하셨던 그 주님이 지금도 죽음 이후에 부활하셔서 여전히 동일하게 살아계신다는 그에 대한 확신이 없는 제자들에게 이 주님의 살아계심에 지금도 여전히 주님이 살아계시고 함께한다는 이 놀라운 역사는 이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살아계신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부활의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모든 민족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작은 목자 선교 주간으로 우리가 캄보디아 지난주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신예배 때 작은 목자 선교 우리가 헌금한 것을 나중에 광고 시간에 보여드리겠지만 칠판도 하고 정말 가서 보니까 칠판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30년, 40년 했던 칠판이 그 뭐 글씨도 쓰이지도 않고 또 우리나라 캄보디아 선생님이 흑판을 막대기로 많이 두드리는 것 같아요. 다 자국이 나고. 그래서 흑판도 하고 또 작은 목자 선교에서 파송한 현지 스마트 선교사도 만나고 또 우리가 또 교회에서 했는 거는 대부분 헌신예배에서 했는 거는 태양열 등을 만들어요. 거기는 전기 사정이 여의치 못하니까 밤 되면 칠흑같이 어두우니까 학교도 그렇고 그래서 태양열로 이렇게 판대고 전등이 올 수 있도록 그게 잘 캄보디아 사람들이 기술이 또 뛰어납니다. 그런 기술은. 그래서 그걸 또 좀 해서 전등도 달고 하는 작업을 이번에 가서 학교마다 학교 한 6군데 또 교육대학원까지 그렇게 방문해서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번은 숙소에서 우연하게 이제 숙소를 다 잠자러 가고 이렇게 좀 라비에 이렇게 좀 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제가 나왔는데, 조용히 그 선교사님인 김항철 선교사님과 좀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저녁 8시에서 이야기가 밤 1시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좀 이렇게 갖게 되었는데, 그 내가 잊지 못하는 게 그 선교사님이 이제 그 GMS 선교, 우리 합동측 선교사 캄보디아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고참입니다. 한 20년 동안 그렇게 선교하신 목사님이고, 정말 큰 학교도 큰 학교를 이루고 또 한인교회뿐만 아니라 현지인 교회를 만들고 큰 역사를 이루었던 그런 목사님입니다. 선교사입니다. 그런데 한 번은 얼마 전, 몇 년 전에 아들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군생활하고 휴가를 이제 집으로 캄보디아 부모님 만나기 위해서 온다는데, 그 군대, 그 캄보디아에 있다가 한국에 보내가 군생활하고 온다니까 얼마나 반갑습니까? 그런데 그 이제 아들이 오면 뭔가 좀 해먹이고 좀 뭐 해야 되잖아요. 근데 통장을 열어보니까 50센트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50센트가 뭐냐면 1달러가 1,080원입니다. 그러니까 540원밖에 통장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그 순간에 눈물이 그렇게 나더래요. 제가 주님을 위해서 큰 많은 선교 사역을 했는데 내가 아들 휴가 왔는데 밥 한 번 사줄 수 없는 이런 처지가 됐다는 것에 대해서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는 거예요. 자, 아들은 온다 그러지 돈은 50센트밖에 없지. 이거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다 알죠, 그죠? 아들이 우리 지금 상훈이가 휴가 나가지고 저 위에서 여자친구와 함께 내가 니 올라가다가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위에서 조용히 예배 드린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아주 정답게. 이 부모를 우리 자식을 둔 우리 부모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때 그 마음은. 그때 그 순간에 저도 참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울컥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때 이제 그렇게 한참 울고 났더니 전화가 한국에서 한 통 오는 거예요. 늘 이제 선교 사역에 큰 건물을 짓고 도와줬던 목사님이 전화 와서 김 선교사, 내가 지금 1,000만 원을 보내줄 테니까 요 돈은 뭐 선교하고 뭐 이런 데 아니고 네 개인으로 쓰라. 요도는 한 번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대요. 그 목사님이. 한 번도 그런 말하고 뭐 선교는 하시는 분인데 한 번도 그런 말이 없었는데 요도는 딴 데 쓰지 말고 네 개인을 위해서 네가 하고 싶은 일, 네 가족을 위해서 쓰라고 1,000만 원을 입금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내놨으니까 그 돈은 다른 데 쓰지 말고 네 가족을 위해서 온전히 쓰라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역시 살아계신 주님이라. 그 외에 여러분 이 한 서너 시간 동안 이 간증을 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가 절절히 일어나요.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이 부활하신 예수님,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이 선교 현장에 절절히 순간순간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보면 20절 후반절에 보면 동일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 살아계신 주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20절 후반에 보면 우리 다 같이 볼지어다 이후로 한번 봅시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니라. 이 부활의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일시적으로 단회적으로 죽으셨다가 살아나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지금 이 예배 현장에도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도 이 부활에 대한 의심이 있는, 내가 말씀을 들어서 아, 예수님은 살아계신다는 걸 알고 부활했다는 것도 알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도 알고 부활했다는 것도 알고 머리로는 다 알고 있지만 나의 삶의 현장에 우리 주님이 살아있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삶의 현장에 대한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신다는 이런 확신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두려워하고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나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을 만나면 우리가 나의 능력으로 해결을 하는데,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에 우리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좌절하게 된다. 왜? 지금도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을 보고도 의심하는 사람이 그 제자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머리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거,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 되신다는 건 다 알고 있지만 실제 삶의 현장에서 어떤 일을 당했을 때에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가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의심을 하기 때문에 지금 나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에 대한 확신이 없고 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좌절하고 실망할 때가 많다는, 염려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주님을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주님을 믿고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경배하면서 살아나갈 때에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면서 살아갈 때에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리고 살아계신 그 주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네가 주님을 믿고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믿고 부활도 믿고 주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게 된다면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통해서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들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 특히 우리 성광교회에서도 주님의 기뻐하는 일, 또 많은 교회를 도우고 또 선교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더욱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 또한 우리 교회가 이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 이 전도와 이 선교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우리 또한 경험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구원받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 백성된 우리들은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아직도 지금도 앞으로 영원히 우리의 삶을 개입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인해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해서 우리 찬양으로 우리